무조건 일 등이네. 아싸.
아, 이거 저거 단독샷 찍어드려야겠다.
확, 확대해서 찍어줘.
어.
야, 맘 편한 경기다 진짜. 태균이 혼자 뛰어 혼자. 어.
네. 지금 제 옆에요?
혼자 뛰는 것도 실력이야.
아니, 괜찮은데, 이야기. 아, 지금 여기 다 밑에 내려가 계세요. 아, 아니, 회장님 있다. 바꿔줘요? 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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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분은 못 들었어요. 못 들었어요. 못 들었어요.
아니, 뭐 어떻게 왔어?
아주 여유 여유 있게.
어떻게 왔어? 어떻게 오셨냐고.
아, 바꿔줄게요.
아, 차 갖고 온 거야? 그, 그들도 아까 어디 갔어? 화장실에? 아, 같이 탈 건가?
아, 알았어요.
어, 뭐 마실 거 물 말고.
네네네. 물 줄 거야. 알겠어요. 네. 저도 왔어요.
아, 잘하셨습니다. 수고가 많습니다.